12월 12일 화요일 은혜에 참여하는 종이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1장 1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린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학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마시아흐, 메시아의 헬라어 번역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입니다. 종은 주인의 뜻에 복종하며 전적으로 그의 처분에 따르는 노예입니다. 감독은 지역 교회의 영적 지도자를 가리킵니다. 내용상 목사나 장로와 동의어입니다. 집사는 공동체의 살림을 돌보고 봉사와 구제사역을 감당하는 직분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바울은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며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과 빌립보 성도들이 서로 복음을 위해 수고하며 교제해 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들이 사랑 안에서 의의 열매를 맺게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십자가 사랑에 매여 예수의 종된 주부와 직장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분별하는 사랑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종 1에서 2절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편지 서두에 자주 사용하는 사도라는 호칭 대신 자신과 디모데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언급합니다. 흑암 중에 빛을 본 바울은 예수의 종이 되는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예수의 종이 된 자에게 세상에서의 종노릇은 힘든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권위로 바울은 베냐민 지파 다소시 출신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로마 시민권자라는 배경을 넘어 충성과 은혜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나이와 신분을 넘어 디모데와 같은 동역자를 붙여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의 충성된 종으로 죽기까지 살아냅니까? 세상의 종노릇도 버거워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바울의 감사와 기쁨 3에서 8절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세 차례 방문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교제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한 그의 감사와 기쁨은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 비할 수 없는 사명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사랑의 교제였습니다. 주님이 빌립보 교회 안에서 시작하신 착한 일은 구원의 일이며 성도를 온전케 하고자 세상 끝날까지 지속하시는 사역입니다. 주 안에서의 참된 교제는 서로를 위해 복음을 변호하고 입증하는 데까지 나아가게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세상의 기쁨이 없어 무료합니까? 아니면 사명을 몰라 애통합니까? 세 번째, 바울의 중보기도 9에서 11절의 내용입니다. 바울의 몸은 비록 매였으나 그의 기도는 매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기도는 감상적인 사랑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며 배워가는 사랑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성도들이 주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 있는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며 하나 되기 구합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먼저 행하신 사랑입니다. 이런 사랑이 있을 때 옳고 그름의 잣대가 아닌 사랑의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그럴 때 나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실족하지 않고 사랑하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분별합니까? 내가 감상적이고 감정적인 사랑으로 그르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상황과 감정에 매여 그리스도의 종된 정체성을 잊어버릴 때가 있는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어떤 것도 구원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며 복음을 위한 사명 안에서 참된 교제를 누리는 우리 가정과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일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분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사모하는 교회란 제목으로 이정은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는 교회 공동체에서 만난 형제와 처음으로 이성 교제를 했습니다. 만나면서 그 형제가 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그와 혼전순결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 때문에 헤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헤어지고 난 후 그가 저를 포함해 3명의 자매와 사귀고 있었으며 그가 말한 스펙도 다 거짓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형제와 공동체에 대한 분노로 교회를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새로운 공동체에서 혼전 순결을 지키지 못해 마음이 너무 힘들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지체들은 놀라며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얼마 후 제 나눔이 가십거리가 되자 저는 상처를 받고 그곳도 떠났습니다. 그리고 여러 교회를 떠돌다가 친구의 소개로 착한 일, 곧 구원의 일을 위해 자신의 죄와 수치를 고백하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소그룹 모임을 할 때 지체들이 자기 이야기를 솔직하게 하길래 저도 마음을 열고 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지체들은 혼전 순결을 못 지켰다는 제 나눔을 듣고 아픔에 공감하며 같이 아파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죄인이기에 저의 죄 고백이 누군가의 가십거리가 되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교회에서 양육을 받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겪은 사건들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세상 스펙과 학벌, 성공을 우상 삼기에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교회에서 나는 이런 고난도 겪은 사람이라고 자랑하듯 이야기했기에 가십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모습을 보게 되는 지체들에게 아무 말 없이 교회를 옮긴 것이 미안해졌습니다. 저는 한 번도 교회 공동체를 사랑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제가 지질한 모습을 나누며 갈 때 교회 공동체로부터 말씀으로 권면과 참된 위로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말씀 앞에 내 죄를 보게 하심으로 상처에서 벗어나 기쁨을 누리고 공동체를 사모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이전 교회 지체들에게 연락해서 아무 말 없이 교회를 옮긴 것에 대한 미안함을 전하겠습니다. 매일 밤 자기 전 가족 구원에 대한 애통함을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